촉촉한 봄비도 지나고 이제는 정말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. 이러한 봄의 절정을 만끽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형형색색의 꽃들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천십사 인천을 산책하다를 주제로 인천대공원 꽃전시관에서 푸른인천 꽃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. 이천십사 푸른인천 꽃 전시회는 인천의 역사와 인천의 현재, 인천의 미래, 그리고 어울림 인천 등 다양한 테마로 구성됐습니다. 인천항 갑문에서 얻은 영감을 동화적으로 연출한 전시관 입구로 들어서면 인천의 역사가 꽃으로 펼쳐지는데요. 기와집이나 솟대 등 전통 소재를 이용해 전통 정원의 느낌을 살린 모습입니다. 두 개의 공간으로 이뤄진 인천의 현재는 산수경과 수변시설을 통해 서해안과 인천의 아름다운 섬들을 표현합니다. 또한 인천의 미래에서는 친환경 녹색도시를 상징하는 꽃으로 만든 자동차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시관 중앙에 하나 되는 아시아에는 이천십사 인천아시안게임의 성화를 연상케 하는 대형 꽃탑이 설치돼 있습니다.
아, 우리도 이렇게 그냥 막 마음이 젊어지는 것 같고 <laughs> 좋아요. 네, 네. 알고 온게 아니고 오다 우연히 이렇게 예, 봤어요. 보게 됐는데 아우 진짜 너무 아름답네요. <laughs>
이번 전시회에서는 비올라, 펜지, 알리섬, 시네라리아 등 오십여 종의 꽃과 식물이 전시됐으며, 이와 함께 희망나무 키우기, 꽃차 시음에 천연꽃 비누 만들기, 나무 문패 만들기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 가족과 연인, 친구와 함께 꽃 전시회를 찾은 사람들은 전시회 곳곳에 마련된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인천의 과거와 현재, 그리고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던 푸른인천 꽃 전시회. 도심에서 쉽게 접할 수 없던 다양한 꽃들을 보고 향긋한 꽃내음도 맡을 수 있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.